대박 아이템을 고르기보다는 저는 적정한 아이템, 적당한 아이템이 저한테는 그게 대박인, 결국에 경쟁자들한테 따라잡히거나 광고비가 더 많이 쓰게 돼서 수익률이 악화되거나 하게 되더라고요. 이 아이템을 내가 진입해야 되겠다고 결정을 하면 여기서 무조건 내가 2등이나 3등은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거든요. 근데 어떻게까지 마음을 먹냐면 그 경쟁하고 있는 제품의 1등, 2등 판매자의 사업자 정보까지 확인을 해요.
제품이 더 비싸도
인지력이 굉장히 희미해져요. 근데 그 결핍에는요, 부모님, 자식, 그 다음에 건강 이런 거에 대해서 결핍을 주는 게 가장 쉽고 가격을 많이 올릴 수 있는 요소죠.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유가 있으실까요?
저는 되게 실패 많이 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실패했을 때 그 고통 그런 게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대박 아이템보다는 안정적인 아이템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 리스크 감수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저는 되게 실패를 많이 겪었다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패했을 때 그게 얼마나 진짜 힘든지 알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큰 성공보다는 실패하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대박 아이템을 고르기보다는 저는 적정한 아이템, 적당한 아이템이 저한테는 그게 대박인 아이템입니다, 사실.
자, 그럼에도 대박난 아이템이 있다고 들었는데,
아, 그건 진짜 우연치 않게 그냥 적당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진짜 조금 브랜드로서 저희가 인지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그 브랜드의 월간 검색량이 거의 2,000회가 넘어갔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 되게 큰 검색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거의 1인 셀러로서 이렇게 만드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너무 잘 돼서 너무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안정 아이템 중에서도 그래도 안 좋은 결과가 있었는지.
아, 네. 그런 게 있었는데 제가 그 모니터 보호 필름이라는 걸 팔 때가 있었는데 그게 굉장히 꽤 안정적인 매출도 나왔었고 부피가 굉장히 작아서 배송하는데도 한 박스에 뭐 몇천 개씩 다 먹을 수 있을 정도였어요. 결국에는 광고 수익률이 낮아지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돼서 포기하게 됐는데, 그러니까 안정적인 것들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뭔가 내가 다른 가치를 이 제품에 더 주지 못하면, 그러니까 브랜드적인 요소라든지 아니면 제품의 차별점을 주지 못하면 결국에 경쟁자들한테 따라잡히거나 광고비가 더 많이 쓰게 돼서 수익률이 악화되거나 하게 되더라고요.
매출보다 리스크도 중요하잖아요. 그 리스크를 혹시 먼저 계산하게 된 계기가 있었을까요?
그 계기는요, 제가 부동산 했을 때 굉장히 레버리지를 많이 썼어요. 제가 마지막에 가지고 있던 부동산 대출이 대략 한 15억 정도가 넘었는데 부동산 가격이 갑자기 떨어지니까 이자랑 원금 같이 갚아나가는 게 1,000만 원이 넘었거든요. 와, 그러니까 그때 알게 된 게 과도한 레버리지를 쓰게 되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는 이 과도한 레버리지를 쓰는 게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내가 건강하지만 저는 사실 아픈 사람이기 때문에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항상 그런 위험 리스크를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건강한 사람들은 사실 이렇게 생각을 잘 하지 않잖아요. 근데 건강한 분들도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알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은 하거든요.
뭐 그런 약간 농담도 있잖아요. 뭐 오는 데는 순서가 있지만 가는 데는 순서가 없다. <laughs> 그런 것처럼 저는 내일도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행동하고 사업을 진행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크게 사업을 키우는 데는 저는 되게 그런 점은 되게 취약한 것 같아요.
그러면 중국 공장이랑 거래하면서 혹시 깨달은 한국 셀러들의 약점 같은 건 있어요?
제가 지금 거래를 꽤 많이 했는데 일단 거래할 때 기본적으로 위챗으로 얘기를 해요. 그런데 한국인들만의 특징을 그 중국인들이 아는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아냐면 한국인들은 되게 성격이 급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무작정 얘기하자마자 이거 얼마야? 이거 몇 개까지 돼? MOQ 몇 개야? 이거 뭐 OEM 하려면 몇 개부터 주문해야 돼? 몇 개 시키면 얼마까지 깎아줄 수 있어? 이렇게 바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중국에서는요, 우리나라랑 완전 가치관이 달라요. 중국은 되게 체면, 인격을 중요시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게 오히려 좋아요. 안녕, 요즘에 너희 바쁘지? 나 이거 주문해보고 싶은데 너 시간 될 때 좀 답장해줄래? 이렇게 접근하게 되면 중국인 그 담당자 입장에서도 이 사람은 굉장히 attitude가 좋다, 이렇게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국인이 이런 빨리빨리 해야 되는 그런 점들이 장점일 수도 있지만 단점이 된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한국인의 장점이 있지 않을까요?
네, 한국인의 장점은요, 아무래도 조금 더 똑같은 제품을 중국에서 가지고 오더라도 조금 더 고급스럽게 보이게 한다든지 패키징 능력이 훨씬 뛰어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똑같은 제품을 어떻게 고급스럽게 보이냐에 따라서 브랜딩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한국인들이 조금 더 특화되어 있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빨리빨리 서두르다 보니까 훨씬 더 일을 빨리 처리하고 개선할 수 있는 역량도 조금 더 한국인들이 좀 더 뛰어난 부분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커머스 그래도 운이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이 말에 동의하시나요?
절대 아닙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완벽한 설계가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완벽한 설계 무슨 뜻이죠?
저는 사실 처음에 아이템을 선정하고 소싱할 때 이 아이템을 내가 진입해야 되겠다고 결정을 하면 여기서 무조건 내가 2등이나 3등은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거든요. 그런데 어떻게까지 마음을 먹냐면 그 경쟁하고 있는 제품의 1등, 2등 판매자의 사업자 정보까지 확인을 해요. 통신 판매업을 신고하게 되면 그 쿠팡이나 네이버 상에서 그 판매자의 사업자 등록증 주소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저는 제가 또 원래 과거에 부동산 투자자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습관처럼 남아있는 건데 사업자 등록증 주소지를 네이버 지도로 road view로 봅니다.
조금 무서운데?
<laughs> 그렇게 road view로 보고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 road view 근처로 한번 왔다 갔다 해보면 항상 부동산이 있거든요. 거기 근방에. 거기 부동산 전화를 해요. 그러면 대충 이 정도 되는 건물에 이 정도 되는 평수의 월세가 얼마인지, 여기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 이런 걸 물어보면 이 사람이 1인 셀러이거나 아니면 회사처럼 정말 운영되고 있는 형태인지 가늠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 사무실이 공유 오피스일 경우도 있을 거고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마음을 먹죠. 이 사람도 해냈으니까 나도 해낼 수 있다. 이걸 그냥 전제 조건으로 밑바탕에서 마음을 먹고 시작해요. 이게 완벽한 설계입니다. 근데 그 완벽한 설계 안에는요, 당연히 제품의 시장 가격, 그 다음에 경쟁자의 상세 페이지의 감도, 썸네일의 감도 이런 것들도 충분히 만족되어 줘야 되고요. 제 상품의 상품 퀄리티까지도 가장 중요하게 바라봐줘야지만 완벽한 설계로서의 마무리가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때부터 1등 할 거라는 확신이 어려울 것 같은데 혹시 똘기님 어떻게?
일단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되게 파악을 많이 하려고 해요. 경쟁사 1등 제품이 누가 팔고 있는지부터 확인을 합니다. 일단 주식회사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법인에서 운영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법인은 1인 법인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매출이 꽤 있거나 아니면 직원이 있을 확률이 높죠. 그런 곳은 조금 진입장벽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요. 개인 사업자들이면서 특히 아파트에 있거나 되게 공유 오피스 이런 곳에서 한다면 저는 이 사람이 했던 만큼은 나도 할 수 있다라고 마음먹는 것 그 자체가 저한테는 확신을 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커머스로 돈 벌었다는 사람이 너무 많던데 혹시 검증하실 수 있나요?
검증 가능하죠. 근데 제가 유튜브 요즘 되게 많이 보면 되게 좋은 차 가지고 나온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차량으로는 절대 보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포르쉐 타고 다녀도 원룸 살고 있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 그 포르쉐가 장기 렌트이거나 리스일 확률도 굉장히 높거든요. 그러니까 한두 달 비용만 낼 수 있으면 탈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차량만으로는 절대 그 사람의 성과를 검증할 수 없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정말 검증을 하고 싶다면 그래서 최종적으로 얼마 벌어서 뭘 가지고 있는데가 자산으로 귀결돼야 된다고 봐요. 주식 뭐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겠죠.
자산 취득이 중요하다고 보시는 건가요?
그쵸. 저희 우리 살아오면서 부동산 가격이 떨어진 때도 있었지만 장기적으로는 부동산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내가 몇 년 전이면 이 정도 되는 더 좋은 아파트 살 수 있었는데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마 앞으로도 저는 더 그런 세상이 더 빠르게 펼쳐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지금 벌어둔 돈으로 자산을 사지 않으면 결국엔 지금 내가 아무리 사업이 잘 돼도 그 사업이 잘 되는 벌어들이는 소득보다 부동산 가격이 오른 속도가 훨씬 더 빠를 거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 자산을 취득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성공할 수 있는 소싱 팁 하나만 주세요.
저는요, 소싱 팁을 관점을 만들어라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새로운 관점은 무슨 뜻인가요?
자, 보세요. 자, 저희가 지금 여기 카페에서 이 커피를 먹고 있잖아요. 근데 이 컵 되게 좀 가볍거든요, 지금. 혹시 PD님 이 컵 보셨을 때 이 가격 얼마 정도 할 것 같으세요?
10,000원.
10,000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이 컵이요, 이 안에 커피가 묻어 나오지 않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코팅이 되어 있고, 이거 아마 커피 잔 2년 이상 쓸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거 잡는 여기 물결 표시 같은 거 있죠? 이거 저희가 인체공학적으로 접근해서 상당히 그립감이 좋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어때요? 이 정도 컵이라면 얼마일 것 같으세요?
한 3만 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제품이라 할지라도요, 고객들 입장에서 새롭게 생각할 수 있게 관점을 바꾸는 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건 되게 재밌는 얘기인데, 피디님 지나갈 때 신호등 혹시 잘 지키세요?
네.
그러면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는 어떻게 건너세요?
빨리 재빠르게 지나가요.
자, 그러면요, 우리 바깥에 길거리에다가 쓰레기 버리면 안 되잖아요. 솔직하게 살면서 한 번이라도 쓰레기 버리신 적 있으시죠?
있죠, 있죠.
자, 그러면 왜 법을 안 지키셨어요?
사과 말씀드립니다. <laughs>
<laughs> 자, 사실은요, 법이라는 거는요, 우리가 인간이 성장하고 발전하게 해주는 가장 큰 원동력이었는데요. 다른 말로 말하면 법은 실체하지가 않아요. 이해하셨나요? 법은 없잖아요. 없는데 인간은요, 법이 있다고 믿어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법은 쉽게 믿어요. 이게 신호등과 같은 예시예요. 신호등은 눈앞에 보이니까 지키게 되잖아요. 그런데 쓰레기 버리는 건 아무도 보지 않으니까 지키지 않는다는 거죠. 이걸 인지력이라고 하거든요. 인간이 문명이 발전한 게 이 인지 능력 때문인데, 그러면 이 인지 능력을 우리가 제품에 한번 줘보는 거죠. 사람들이 착각할 수 있게요. 자, 컵을 고를 때는 이런 이런 기준으로 고르셔야 됩니다 라는 기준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걸 새로운 관점을 창조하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그러면 상품보다 더 중요한 게 있나요?
상품보다 더 중요한 건 결국 다른 새로운 관점을 만들어 줄 수 있느냐가 사실 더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당연히 상품의 퀄리티도 품질도 좋아야지만 그렇게 저희가 다르게 만들어준 그런 기준들이 잘 적용돼서 판매량을 올릴 수 있게 됩니다.
또 하나만 더 알려주시면.
자, 제가 진짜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모든 제품에요, 결핍을 더하게 되면 그 제품의 가치는 훨씬 더 고부가 가치가 됩니다. 아, 좀 어렵나요?
네.
이게 어떤 뜻이냐면, 자, 보세요. 이 컵 다시 한번 예를 들게요. 자, 이거 되게 좋은 컵이라고 제가 지금 포장을 했죠. 그러면 이 컵에다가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이 컵으로 마시면 아이들한테 이런 색소나 합성 물질이 묻어 나오지 않아요. 아이들을 위한 인증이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비싸게 팔아도 살 것 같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물건을 구매할 때는 결핍이 더해져 있으면 이 제품이 더 비싸도 인지력이 굉장히 희미해져요. 근데 그 결핍에는요, 부모님, 자식, 그 다음에 건강, 이런 거에 대해서 결핍을 주는 게 가장 쉽고 가격을 많이 올릴 수 있는 요소죠. 재밌죠?
네.
이해되셨나요?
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이걸 활용하면 할 수 있는 게 정말 무궁무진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가 다음부터는 소싱 이상형 월드컵 저희 생각보다 조회수가 조금 나왔어요. 그래서 그걸 좀 활용해서 이런 부분을 접목시켜서 어떻게 상세 페이지를 기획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